안녕하세요 여러분, NextGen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미래의 자동차, 혁신적인 모빌리티 그리고 최신 전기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준비한 2026 현대 아이오닉 7 EV SUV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모델로 가족과 모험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아이오닉 7 EV SUV는 현대가 추구하는 전동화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 고급스러운 소재, 그리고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대담한 그릴 없는 전면부, 날렵한 parametric pixel light, 공기 역학을 고려한 곡선과 실루엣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대형 SUV답게 위엄 있는 차체와 넓은 휠베이스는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과 존재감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디지털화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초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HUD, 그리고 음성 및 제스처로 제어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친환경 리사이클 소재를 활용해 지속가능성을 강조했고, 고급 전동 시트와 무드 라이팅으로 프리미엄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아이오닉 7 EV SUV는 최신 E-GMP 플랫폼의 확장 버전을 탑재했습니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약 20분 내외에 가능하며 1회 충전 시 600km 이상 국내 기준 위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듀얼 모터 AWD 시스템을 채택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차는 자율주행과 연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아이오닉 7 EV SUV는 고속도로 자율주행 3단계 수준의 HDA3와 AI 기반 운전자 보조 기능을 탑재하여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을 지원합니다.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도 신뢰성과 가치가 높습니다. 패밀리 SUV로서의 강점도 눈에 띕니다. 3열 시트 구성으로 최대 7명까지 여유롭게 탑승 가능하며 2열과 3열을 접으면 대형 화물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또한 VL, Vehicle to Load 기능을 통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외부 전자기기를 차량에서 직접 전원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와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즐기는 고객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안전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 센서와 레이더, 카메라 기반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및 변경 보조, 후측방 충돌 회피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등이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한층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7 EV SUV는 단순히 전기차가 아닌 움직이는 생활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이는 현대차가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NextGen Auto에서는 앞으로도 이처럼 혁신적이고 흥미로운 신차 소식과 리뷰를 여러분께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현대 아이오닉 7 EV SUV는 전동화 시대의 아이콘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NextGen Auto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의 미래를 탐험하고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모빌리티의 혁신을 가장 먼저 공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최신 전기차와 미래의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꼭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